게놈.
이게 해볼게요. 지문에서 어떤 얘기 하고 있냐면 우리 몸 속에서, 발음 잘해주세요.
게놈.
근데 발음 차이를 너희가 느껴?
개.
그치, 안 느끼지?
개는 이렇게 그래요.
나도 못 느끼겠어. 아무튼 이 복제의 과정이 우리 몸에서 몇 차례 일어나. 몇 차례라는 걸 기억해야 돼. 한 번이 아니에요. 근데 몇 차례 일어날 때 우리 몸에서 70%의 확률로 오류가 생길 수 있다. 한 쌍이. 염색체 한 쌍이. 다시. 몸 안에서 복제가 계속 일어날 건데 그 복제에서 한 쌍이 오류가 나올 확률이 몇 퍼센트라고? 70%. 그럼 이 복제가 계속 발생할 때마다 오류 생기고 안 생기고 안 생기고 생기고 이게 계속 발생될 거잖아. 결론적으로 그러면 오류가 많이 쌓였어. 그럼 내 몸에 뭐가 생긴다?
장애.
장애. 좋아. 근데 너무 센 것 같아. 변이가 생긴다.
아, 진짜요?
변이 영어로 갈게요. 뭐예요?
Disable.
변이요. 장애 말고.
Mutant.
Mutation이야. Mutation이 뭔지 몰랐던 친구들 있으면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진짜 많이 나올 거야, 앞으로. 다시 mutation의 뜻은?
돌연변이.
그치. 그래서 복제가 계속되고 오류가 발생할수록 우리 몸에는 변이가 생길 확률이 점점 올라간다. 됐죠? 변이가 너무 많이 생겨서 내 몸의 변이를 막아주는 또는 내 몸 안에 오류가 발생했다를 인지하는 유전마저도 훼손시킬 수가 있대. 그래서 이런 확률이 일어나고요. 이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예시를 너희가 보면 아마 느낄 거야. 예시가 두 개로 나오는데 iris랑 birthmarks.
이.
그치? 홍채랑
모반.
모반. 모반이란 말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몽골 반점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럼 예, 홍채 예시가 뭐냐면 어떤 아이들은 눈 두 개가 색이 다를 수가 있잖아. 다른 아이들 있잖아. 그런 아이들은 변이가 일어난 거고 모반 또는 몽골 반점은 내 피부가 다 같은 색인데 한 곳만 색이 더 진하잖아. 저에게 변이가 일어난 거야. 근데 내 홍채 색이 다르다고 내가 몽골 반점이 있다고 내 생활에 문제가 생겨? 아니잖아. 눈은 그래도 보여. 색만 다른 거야. 피부가 색만 다른 거지 피부는 피부의 기능을 하잖아요. 아픈 것도 아니고 따가운 것도 아니잖아요. 내 생활에 영향을 끼치는 건 없다. 그냥 달라지는 것 뿐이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돼요. 좋아요. 그러면 주제가 있게요. 41, 42번은 항상 내용이 엄청 기니까 주제가 항상 몇 개야?
두 개.
항상 두 개야. 위 파트에 하나, 밑 파트에 하나예요. 그래서 5번, 6번 하나.
5번, 6번에서 무슨 말을 할 거냐면 게놈이 계속 복제가 되면서 오류가 많이 생긴다. 이거예요. 그래서 변이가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9번, 10번. 어디 갔어? 아, 여기 마지막 맨 밑에, 맨 밑에. 9번, 10번에서 예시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 홍채랑 모반 이렇게 두 가지 예시로 변이에 대한 설명을 할 거예요. 해도 돼? 연결사 체크하자. 뒤에부터 체크해 볼게요. If, if, then. 다시 맨 뒤에 if, if, then. 나 앞에 갈게. But, for example, as. 올라가서 없고, 없고, 세미콜론. 4번 마지막에 세미콜론 있고 나서 as가 있거든요. 4번 마지막에 세미콜론 후에 as예요. 까지. 해볼까요? 좋아요. 1번 갈게. In each round of genome copying in our body. 이거 그대로
게놈.
복제.
게놈이 뭔데요?
유전이에요. 그걸 얘기하는구나. 얘는 유전체야. 됐죠? 그러게 이거 얘기를 안 하고 계속 하고 있었네. 그럼 우리 몸에서 유전체 복제가 in each round야. 몇 차례로 발생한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 과정마다. 아까 얘기했잖아. 복제될 때마다 몇 퍼센트의 확률로 오류가 생긴다고? 그치? 바로 갈게요. There is still about 70% chance. 70% 찬스가 있다. 이 chance는 기회가 아니라 확률이라고 할게요. 확률이 존재한다. That 이하라는 확률이 있는데 at least 뜻은 적어도. 적어도 깔았으니까 that 찾아주세요. 얘 무슨 that? 뭐죠?
못 간대.
A pair will have an error.
동격.
동격. Chance를 받고 있어. 해석 갈게요. Chromosomes 발음 확실하진 않아요. 염색체. 너무 안타까운 거는 나도 40번이 시험 그 마지막 시험 범위인 줄 알고 41번까지 수업 준비를 안 했어. 41번부터. 근데 아까 앞반 수업 하다가 느껴가지고 수업 시간 그냥 바로 했단 말이야, 애들끼리. 그래서 발음 체크를 못 했어요, 얘는.
Chromosomes 맞아요.
알았어요.
네.
그러면 다시 염색체 중에 한 pair가 적어도 한 pair가 실수가 생길 거라는 70%의 확률이 존재한대요. 생각보다 높은 거죠. With each round of genome copying. 그러면 genome copying이 with each round 똑같은 거고요. 각 라운드마다 errors가 실수가 accumulate 한다. 뭐 한다?
축적된다.
축적된다. 쉽게 말하면 실수가 쌓인다는 거지. 왜 쌓이는지 이해가 되죠?
네.
70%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
진짜 장애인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1, 2번 읽고 이해가 안 됐을까봐 3, 4에 짧게 예시가 깔려. 이 예시들이 두 번씩 깔려, 한 번 하고 한 번 더 깔릴 거라서 좀 뜬금없을 수도 있어서 기억해 주세요. 3번의 예시가 뭐냐면 이거는 similar하다. 뭐하다?
Similar하다.
그게 뭔데? 비슷하다, 그치? 우리 그거 기억나요? 예능 같은 거 보면 이 게임 많이 하잖아. 내가 귓속말로 범주한테 한마디 할 거고 이걸 한 명씩 전달할 거야. 그럼 마지막에 전달되는 민규가 말한 게 내가 첫 스타트 끄는 나랑 비슷할 확률이 정말 적죠. 같은 말이 반복될수록 말이 뭐해?
와전.
와죠.
왜곡.
그치, 왜곡, 와전, 와전. 그치.
둘 다 맞는
어. 아무튼 말이 계속 바뀌잖아요. 그와 같다. 이 예시는 책으로 들었어. 뭐와 같냐? Alternation, alteration. ration은 변화, 그치?
변화.
변화와 같다. 어디에? Medieval.
중세.
그치? 왜 이렇게 잘해 오늘?
이 파트 외웠죠, 단어.
와, 좋아요. 그래서 한번 다시 갈게요. 중세 책의 변화와 같다. 중세 시대 생각할게요. 내가 책 하나를 썼어. 그럼 이 책을 몇 개를 더 만들어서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책을 사람들이 계속 손으로 복사해서 막 이 책이 너무 좋아서 내가 복사해서 하늘이 주고 유린이 주고 이렇게 해. 그럼 유린이가 또 쓰고 친구 주고 친구 주고 이렇게 해. 그럼 결국 책이 뭘로 전파되고 있어? 손글씨로 전파되고 있어. 그럼 책이 조금씩 내용이 변할 확률이 있다, 없다?
있어요.
있다고. 그럼 마지막으로 팔린 그 책의 내용은 다를 수도 있다는 거지. 주인공의 이름마저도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다시 4번. Each time. 매번. A copy. 하나의 복제본이 was made. 만들어졌는데 by hand. 직접 손으로 쓰면서 책을 만들 때마다 some changes were introduced accidentally. 변화를 도입됐어. 변화가 들어갔는데 포인트는 의도한 거야, 실수야? Accident는 사고잖아. 그래서 실수로라고 해석할 거야. 여기까지 내용 돼요? 좀 빠른가?
네.
좀만 기다릴게. 다시 3번. 중세 책의 변화와 비슷한데 중세에 하나의 책을 하나의 커피, 커피야, 원본이 아니죠. 커피를 손으로 만들 때마다 실수로 몇 가지의 변화가 도입되었다. 그러면 그 변화들이 stacked up 됐을 때, stacked up이 그치, 쌓이다. 능동태로 들어간 거야. 쌓이는 거야.
그럼 여기서 다시 기억할게. 이 변화는 내가 일부러 한 거야, 실수로 한 거야?
실수.
실수. 그럼 이 변화를 오류라고 바꿔도 되겠죠? 오류가 쌓일 때 그 copies들은, 그 복제본 책들은 may have acquired. 조동사 have pp 언제 쓴다고?
추측.
과거의 후회, 추측, 유감. 여기서 추측이겠죠? 과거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 복제본은 얻었을지도 모른다. 무엇을? 의미를. 그럼 다시 책이 여러 책이 생겼는데 다 손으로 복사해서 말이 많이 바뀌어서 오류가 생겼어. 그럼 책의 의미가 with the original. original은 뭐겠어?
원본.
원본이랑 책의 의미가 같겠어, 다르겠어?
다르죠.
그치? 그럼 variance에서 우리 vary가 보이지? vary의 뜻은 다양.
다양. 다양.
그래서 이거를 이 지문에 불일치로 풀었더라고. 원본 책과 다르다고 의미가. 괜찮아요? 이게 예시야. 그럼 이 예시를 한번 이제 나 <laughs> 이해해보자. 연결성. 1번 갈게요. 우리 몸속에서 게놈이 복제가 될 때마다 70% 확률로 오류가 생길 수가 있다. 이 과정이 반복될 때마다 오류들이 쌓인다. 마치 뭐와 같이? 중세시대 책이 다양해진 거와 같이. 그러면 같은 가족인데 내 몸속에 이 변화가 계속 생겨서 나는 뭔가 다른 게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예를 들면 홍채 색이 다르거나 하나가. 이해됐죠?
왜 불일치가 틀린 거죠? 아예 불일치를 다양이를 틀린 거죠?
어, 이게 답이 아닌데요?
근데 불일치
다양함을 불일치로 풀었다고.
전 또 답이 저거 불일치라고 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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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의미가 다양해졌다. 원본과. 그래서 의미는 원본과 다르다. 불일치하다. 이렇게 풀었더라고. 넘어가도 돼요? 이렇게 비슷하게 Genomes that have undergone more copying processes. 어떤 게놈들이냐? That have undergone. 뭐 했다? 겪었다. 복제 과정을. 그러니까 복제 과정이 많이 될수록 실수 확률이 올라가, 떨어져? 살아있어요?
올라가요.
올라가겠죠. 복제를 많이 할수록 실수 과정이 올라간다고. 복제 과정을 많이 겪은 게놈일수록 will have gathered, 아마 모았을 것이다. 더 많은 실수를. 까지 괜춘? 이렇게 실수가 변화라는 거야. 알았죠? 실수는 변화, 변하면 변인이 된다는 거지. 이어서 to make matters worse. 이거는 초중학생 때 하나로 외웠을 거예요. 뜻 아는 사람.
설상가상.
그치.
to부정사 챕터 나가거나 할 때 하면 단어책에도 이건 그냥 하나로 외워요. 설상가상으로. 핵심 단어 나왔어. 뭐라고 이거?
Mutation.
Mutation, 변이. 실수는 변화, 변화는 변이. 그래서 변이들은 설상가상으로 변이들은 훼손시킨대. 뭐를 훼손시켰냐? Genes를. Genes의 뜻은?
유전자.
유전자. 근데 어떤 유전자냐? Which are responsible. 책임이 있대. 뭐를 위한 책임? Error checking and repair of genomes. 오케이. 어떤 유전자를 훼손시켰냐? Error checking. 오류를 확인하는. 그러니까 내 몸 안에 유전자들이 뭔가 문제가 생겼나를 확인하는 유전자도 또 존재하겠죠? 그거를 훼손시켜버린대. 변이가 너무 되면. 그리고 게놈을 복구하는, 문제가 생겼으면 복구하는 것마저도 훼손이 된다. 그러니까 뭔가 사이클이라는 거지. 결국에는 컴마 가속화시켰대. 뭐를 가속화시켜? 도입을. 뭐에? 변이에. 이거 쓴 다음에 다시 한번 이해시켜 줄게요. 간단하게 봤을 때 예를 들면 복제하는 과정이 그냥 단순히 5개로 잡을게요. 5단계로 5번 복제한다고 그냥 단순히 볼게. 그러면 얘기했지만 오류가 생길 퍼센트는 각각 70%죠. 이때 예를 들면 이때 오류가 안 생겼어. 이때 오류가 생겼어. 오류가 생겼고 오류가 안 생겼고 오류가 생겼고 막 이렇게 상황이 이어지잖아. 이거를 그냥 5번을 줄였을 때 이렇게 오류가 생겨. 그럼 오류가 생겼다는 거를 확인하는 유전자가 있대요. 그럼 이 유전자가 살아있으면 어, 너 오류 생겼네? 고쳐 고쳐 해야겠지. 그리고 또 오류가 생겼어. 어, 너 오류 생겼네? 고쳐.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고치다가 마지막 여기에서는 변이가 발생해. 그럼 얘는 5번의 변이가 발생하는 거지. 근데 이 고쳐 고쳐 해주는 유전자마저도 얘가 공격을 해버린다면 이때 오류 생겼는데 고쳐 고쳐를 못하잖아. 변이가 이번에 발생해버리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변이가 발생하는 속도가 뭐해진다고? 빨라진다고. 이해돼? 안 된 거. 질문해 빨리.
이해했어요.
진짜로? 해석 한번 다시 하고 넘어갈게요. 5번. 복제 과정을 더 많이 겪은 게놈들은 실수가 훨씬 많다고. 실수가 훨씬 많다는 건 변이가 많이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변이가 많이 되면 오류를 확인하고 게놈을 복제하는 얘네마저도 변이로 훼손이 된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훼손되었으니까 변이가 더 빨리 생겨버린다. 정리돼요? 오케이, 이어서 갈게요. 대부분의 변이들은 근데 갖고 있지 않아 눈에 띄는 효과를 이 지문은 영향으로 풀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를 들면 변이가 생겨서 나한테 몽골 반점이 생겼어. 근데 우리 대부분 그냥 눈에 봤을 때 너희가 몽골 반점이 있어도 모르잖아. 왜냐하면 안 보이니까 우리 눈에는. 그러면 대부분 눈에 띄는 효과가 없다고. 이해됐죠? 근데 어떤 아이들은 정말 안타깝지만 몽골 반점이 얼굴에 나오는 아이들 있지. 그 아이들은 눈에 띄는 영향이 있겠지. 근데 대부분은 없다. 됐죠? 8번. 뭐와 같냐? 8번도 갑자기 뜬금없지만 7번을 설명하는 예시가 또 나왔는데 말로 먼저 설명할게요. Kingdom이란 단어를 볼게. 뜻이 뭐야? Kingdom.
왕국.
왕국. Kingdom의 I를 내가 Y로 바꿨어. 발음해봐.
가인덤.
Y는 여전히 이 발음이 나오는 글자죠. 그럼 여전히 kingdom이야. 그럼 다시 글자가 생긴 게 달라졌지 글자를 읽는 게 달라졌어? 아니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몽골 반점이 생겨서 보이는 게 달라졌지 우리라는 인간이 인간의 자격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이해시야. 오케이, 가보자. 마음에 들었어? <laughs> 8번 갈게요. It is like, it is just like 그냥 하나로 가서 그냥 하나로 외울게요. 뭐와 같다. 뭐뭐와 같다. 뭐뭐와 같다. Okay, it is like 뭐와 같냐? Changing the I for a Y. Changing the I for a Y. I를 Y로 바꾼다라는 뜻이야. In kingdom. Kingdom의 I를 Y로 바꾼다고 would not distort the word's readability. Distort 하지 않을 거야. 왜곡하진 않는다고. 뭐를? 그 단어의 readability야. 그러면 읽을 수 있는 능력이잖아. 가독성. 그러니까 안 읽히는 건 아니라고. 이해되죠? 괜찮? 좋아요. 9번이다. 갈게요. 그러나 이제 또 예시. 때때론 인간에 있어서, 그러니까 인간의 유전에 변이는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 Whose 강조갈게요. 이거 많이 틀리죠? 이거 무슨 격? 소유격은 뒤에 완전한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한 게 아니라 했죠. 뭐뭐의라는 뜻으로. 그럼 다시 가끔 인간의 유전에 있어서 변이는 뭐를 초래하냐? 눈인데 어떤 눈? Whose iris, iris. Iris의 뜻은 홍채가 is of two different color. 색깔이 뭐라고? 두 개 다른 색. 그러니까 하나가 뭐 검정색인데 하나는 파란색인 아이들 있잖아. 그렇게 색깔이 다른 변이가 난다. 이건 눈에 너무 띄잖아. 아까와 달리. 그 다음에 10번. 비슷하게 대부분 사람들은 birthmarks를 갖고 있다고. 이거를 모반이라고 했나? 모반이 이해 안 되는 애들은 내가 그냥 쉽게 몽골 반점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대부분 사람들은 모반을 갖고 있고 이거는 왜 생기냐? 아까는 홍채가 달라진 이유는 얘기를 안 해줬어. 그냥 이렇다라고 얘기했고 지금은 모반이 생기는 이유를 설명해줬어요. Which are due to. Due to의 뜻은 때문에.
때문에.
뭐 때문에? 변이. 어떤 변이냐? That occurred. 발생했다. Occur 자동사 기억하지? 그치? 이제는 다 기억해야 돼. 발생한 변이. 언제? 우리의 몸에 cell들이 multiply 했다. Form skin 하기 위해서. 스킨을 형성하기 위해서 우리 몸의 cell들이 multiply 했대. Multiply는 뭐 하는 거야? 번식, 증식. 복제도 좋고 원래 multiply는 곱하기잖아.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cell이 겁나 많아져. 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근데 그때 너무 뭉쳐서 생긴 게 모반이라는 얘기를 듣긴 했거든. 그래서 어쨌든 cell이 많아져서 생기는 게 모반이 된다. 까지 괜찮아요? 다음. 여기를 조금 어려워해.
어려워요.
아니, 11번부터 좀 어렵다고. <laughs> 이 앞까지는 그나마 오케이 했어. 근데 11번부터 사실 으잉 할 거야. 일단 해봐. 들어봐. 만약에, 만약이니까 어렵다. 변이가 변화라면. 다시, 변이는 변화라면. 근데 어떤 변화? 게놈에 대한. 근데 뭐의? 하나의 세포야. 말 이해해, 다시. 하나의 세포의 게놈에 대한 변화가 변이라면. 그러면 예를 들면 이 전체가 내 모반이라고 칠게요. 그리고 내가 네모칸 쳐놓은 게 나의 세포들이야. 알았지? 근데 11번의 if의 가정법이 뭐냐면 하나의 cell이잖아. 하나의 cell의 게놈에 대한 변화. 얘 게놈이 오류가 생겨서 변화가 되었어. 로 인해 변이가 생긴 거면. 그럼 다시 이 많은 세포 중에 몇 개가 변화됐다고? 하나라고. 이 하나가 변화되었다면 그 다음에 문법 강조 how 별표 세 번 칠게. 너희가 우리 워크북 이런 거 풀 때 항상 how 의문사 이런 거 보면 how 동사 주어 주어 동사 이거 항상 헷갈려서 내가 뭐라 했었잖아요. 항상 간접 의문이니까 how 주어 동사라고 얘기를 했잖아. 이거는 진짜 의문문이야.
미쳤다.
그럼 얘는 무조건 동사 주어 해줘야 돼. 의문문이야. 처음으로 등장해서 의문문. 여기까지 돼요? 그리고 문법이 어렵다 얘기한 게 뭐냐? can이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있어야지. 쭉 찾아봐. 어디 있어?
B.
그렇지. 여기에 동사 원형이 있어. 그러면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 이게 다 주어라는 거고 컴마 컴마니까 가로쳐서 분사 구문이라는 거겠지? 납득됨? 오케이. 그러면 이제 주어가 겁나 기니까 all 해서 묶어버리자. 조금 보기 편하게. 이해돼? 이해돼요? 단어 갈게요. patch가 여기에서는 그룹이란 뜻이거든. 집단. 한번 이제 앞에 보고 먼저 이해 한번 해볼게요. 이 말. 지금 뭐라고 의문을 던지고 있냐면 가정법부터 다시 갈게. 하나의 세포의 게놈의 변화가 변이라면 어떻게 피부의 전체 patch 이 전체가 또는 홍채 그 전체의 cell들이 어떻게 동시에 영향을 받냐고. 이해돼? 이게 내 그 피부야. 이게 내 모반이야. 그러니까 내 피부 중에 얘가 다 영향을 받았잖아. 얘가 다 검해졌다고 점처럼. 근데 변화된 건 이 하나의 cell이라고. 얘 하나만 변인데 왜 얘네가 검해지냐고. 여기까지 말이 이해돼? 이 의문을 던진 거야. 됐죠? 문법. 영향을 받다. simultaneously 동시에.
실제로 저거 하나 변하면 다 변하는 거예요?
12번에 답이 있어요. <laughs>
네.
아, 근데 이거 체크가 내가 조금 잘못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열었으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주어 1, 주어 2인데 왜냐 a를 받고 있으니까. 피부의 전체 patch나 홍채의 전체 cell들이 어떻게 영향을 동시에 받냐. 각각 세포들이 다 다른데. 이 말이야. 12번 해도 될까요? 그거에 대한 답이 뭐냐 하면 the answer, the answer. Answer는 있다. Lies니까 별표 칠게요. 그냥 있다라고 해석했죠? Lies야. 대답은 뭐에 있냐? In the cell lineage. Lineage의 뜻은 line에 age를 붙인 거거든. 계보가 되는 거야. 또는 족보도 되고 아니면 뭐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그거를 lineage라고 하는 거야. 세포의 계보에 존재한대. 세포의 계보가 무슨 말인가 싶었더니 옆에 동격으로 설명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저 빨간색 누가 써요?
아무것도 안 쓰고 별표밖에 안 쳤어요.
왜 그렇게?
Lies는 우리가 lay, lied, laid 이런 거랑 항상 헷갈리니까.
인정.
그럼 다시 그 대답은 세포의 계보에 있다 했고요. 그 계보가 무슨 말이냐? The development history. Development가 뭐야?
개발, 발전.
발달하는. History는 역사잖아. 역사를 변천으로 풀 거야. 변화하는 그 기록 of a tissue. Tissue의 뜻은 과학적으로 뭐죠?
조각?
그치.
조직.
조직. 조직의 발달 변천. 하나의 조직이 발달할 거야. 근데 뭘로부터? From particular cells from A to B. 근데 through to에서 그냥 쭉 갔다라는 뜻이야. From particular cells니까 특정한 cell로부터 완전히 달라진 상태에 또는 상태로 변하는 그 history가 답이다. 다시 정리할게요. Differentiate 된 state가 상태라고 했죠? 차별화된 상태. 그러면 결국엔 하나가 영향을 받았는데 전체가 바뀌게 된 이유는 cell lineage에 존재한다는 말인데 특정한 cell들이 영향을 받아서 다 차별화됐다라는 말이고 13번에 다시 설명해주고 있거든요. 아까 그림으로 볼게요.
얘가 지금 변이가 됐다 했지. 근데 내가 모반이 생기는 과정이면 내 피부가 형성되는 과정이죠. 그치? 내 피부가 형성되는 과정이면 얘가 변이를 겪고 있는 그 과정에 얘네도 형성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그치? 피부가 형성되는 현상이니까. 그럼 얘가 변이를 겪었을 때 얘네도 영향을 받게 된대. 형성되는 애들이. 그래서 다 같이 하나가 돼서 변질이 된 거야. 13번 해석하면서 이 말을 한번 다시 체크해 볼게요. 만약에 변이가 발생했다. 언제? 초기에. Early on. In the lineage. 해서 초기에 발생했을 때. 근데 어디 초기에? 어떤 계보에? Of the developing iris. 홍채인데 어떤 홍채라고? 지금 홍채가 뭐 하고 있어? 발달하고 있다고. 발달하는 중에 하나의 cell이 변이가 생긴 거야. 그러면 그 집단, 홍채 집단의 모든 cell들이 inherit 된다고. Inherit 한다고. 물려받는다고. 뭐를? 그 변화를.
아,
이해됐죠?
이거 한번 다시 해주세요.
좋아요. 일단 말은 이해됐지?
네.
하나가 변이되면 발달하는 과정이면 다 같이 영향을 받게 된다. 12번 갈게요. 정답은 어디에 있냐면 cell의 계보에 있다. Cell의 계보라는 건 발달하는 상황에서 하나가 받으면 물려받는다가 계보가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 조직이 발달하는 변천 과정이 있고요. 각자의 특정한 cell이었다가 차별화된 상태로 발달하는 그 변천인 계보를 얘기를 하는 거야. 특정한 cell이었고 그냥 cell이었고 여기에서 차별화된 상태로 바뀌었잖아. 이 변하는 과정이 얘라는 거야. 그리고 이 변하는 과정을 그래서 동격으로 계보라고 표현한 거야. 됐죠? 13번이랑 이을게요. 그래서 이 계보 초기에 변이가 발생하면, 근데 계보가 뭐의 계보야? 홍채가 지금 발달하고 있어. 그때 초기에 변이가 발생했어. 그럼 홍채 집단의 모든 cell들이 그 변이를 물려받는다고. 됐죠? 그럼 영향을 받아, 안 받아? 받는다고. 하나가 변이되면 다 같이 영향을 받는다. 됐죠? 오른쪽 위에 볼게요. 복제 과정에서 발생하는 변이에 의해 야기되는 결과들인 거고요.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해 안 되는 문장 없죠? 좋아요.